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네, 그런 시간들, 네. 아무도 반응 안 하시 괜찮습니다. 예.
이제 헤드폰 들리가 저쪽부터 갈까요?
자, 순서도 가시죠.
네.
자, 음악 한번 주시죠.
네.
네. 띵띵띵띵 뭐 해주세요. 예.
자, 가보겠습니다.
조금 빠른 템포로 갈까요?
이동, 이동, 이동.
센터.
템포 좀 빨라주세요. 고! 예. 자, 조금요? 아, 이건가요? 네. 아니. 자, 저희가 2층도 한번 봐드려야 되겠죠? 네. 네, 멀리서 찍어주십시오.
내려와.
자, 다 찍으셨죠? 그럼 저희가 여러분들과 함께 한 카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좀 찍어보겠습니다. 셀카봉 올라와서 찍어주시면 돼요. 아까도. 아, 올라와서 찍어주셔도 될 것 같은데?
누가 찍?
어디 가시죠? 저기 계시네. 어디 가시죠?
제가 찍으니까 너무 작아.
오늘 프레스.
네.
셀카보다 어디 올라와서
올라오세요.
포토.
포토.
네.
준비하셨네요.
네.
네. 자, 우리 포토.
어디 갔어?
네, 맞아요.
이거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우리
일단 요걸로 하나 먼저 찍을게요.
자, 일단, 예, 가시죠. 네.
이거 찍으면 꼭 정육점처럼 나오더라고요.
조명이.
빨개서. 그러니까 말이에요. 여기 배경도 안 나오고. 됐어요, 됐어요.
네.
아, 오셨네요, 오셨네요.
자.
네. 전문가분이 오셨으니까.
여기 객석에 좀 저기 조명 좀 주세요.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 같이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아니, 아니죠?
앉으시죠. 예, 자.
자, 여러분들 포즈를 좀 취해 주십시오.
네, 한 번 더 찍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에 정말 특별한 순서인데요.
너는 초콜릿, 나를 바라보고 있는 넌 정말 달콤해. 작은 손짓에도 몸짓에도 너무 짜릿해.
너는 초콜릿, 너의 향기는 언제나 너무나 달콤해. 무슨 샴푸를 썼는지 너무 궁금해. Oh, 너무 향긋해.
작은 카페에 앉아 너와 보내는 오후에 쳐다보는 눈빛 너무 뜨거워 온몸이 떨려.
작은 카페에 Baby tonight 뜨거워 떨려서
난 너를 너무 사랑해. I love you so much. I love you so much. 나를 깨우듯 심장이 울려. 오늘처럼 사랑해줘. I love you so much. I love you so much. 춤을 추는 듯 너무 행복해. 너와 나 지금처럼만.